야, 어디가? 구독은 하고 가야지.
이 영상은 간접 광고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안녕 여러분! 차주영주의 영주입니다. <laughs> 제가 오늘은 어떤 메이크업을 보여드릴 거냐면요. 저번에 페북에 사진을 올렸는데 다들 예쁘다고 화장품 뭐냐고 여쭤보신 메이크업이에요. 바로 버건디 메이크업인데요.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일단 먼저 피부는 제가 항상 쓰는 에이프릴스킨 매직 스노우 쿠션으로 커버해줬습니다. 더샘 컨실러 1호 클리어 베이지로 영상에선 잘 보이지 않을 수 있지만 여기 트러블 난 곳이랑 다크서클이랑 가려줄게요. 네, 이렇게 커버를 해줬는데요. 그 다음은 눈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렌즈는 렌즈미 칵테일 4호 그린을 착용했고요. 아리따운 마젠타 색상으로 눈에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이렇게 베이스를 깔아줬고요. 그 다음은 에이프릴스킨 매직줌 아이섀도우 3호 버건디 샤워로 눈 앞머리 부분과 애교살 부분을 발라줄게요. 이렇게 눈 뜨면 살짝 보일 정도로만 발라줍니다. 다음 눈 앞머리도 이렇게 한 대 맞은 듯이 발색해줍니다. 이렇게 깔아주고요. 그 다음은 에뛰드의 취해버린 와인 단풍을 눈 끝머리 부분에만 살짝 올라가게 발라줄게요. 언더도 같이 발라줍니다. 이렇게 나루토 선의모드 같이 꼬리를 살짝 뾰족하게 올려줬어요. 이렇게 발색해줍니다. 그 다음 이 섀도우들 발라준 게 너무 빨가니까요. 에이프릴스킨 매직줌 아이섀도우 10호 다크쇼콜라 색상으로 브러쉬에 묻혀서 눈 앞머리부터 자연스럽게 한 번씩 쓱쓱 쓸어줍니다. 언더도 이렇게 살짝 좀 더 그윽해지게, 이쪽보다는 좀 더 그윽해졌죠?
네, 그럼 이렇게 그윽해진 눈을 완성시킬 수 있는데요. 그 다음은 쌍액을 해줄 겁니다. 쌍액은 제가 항상 쓰는 아이토크로 해줄게요. 쌍액이 마를 동안 눈썹을 그려줄게요. 더셉 에코소울 파워프루프 소프트 아이브로우 2호 그레이 브라운으로 눈썹을 다 그렸더니 쌍액이 다 말랐네요. 쌍액을 찝어줄게요. 자, 그럼 이렇게 쌍액을 해줬고요. 에뛰드의 솔솔 말린 솔방울로 눈 끝부분 그라데이션을 해줄게요. 이렇게 그라데이션을 살짝 해줬고 그 다음은 뷰러를 해줄 겁니다. 뷰러는 다이소에서 산 제품으로 해줄게요. 이렇게 뷰러를 찝어줬고요. 그 다음은 모두들 다 아시는 에뛰드 마스카라 픽서로 속눈썹을 연장시키면서 고정시켜줄게요. 이렇게 픽서를 발라줬고요. 픽서가 마를 때까지 contouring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코 쉐딩은 제가 항상 쓰는 이런 어두운 파우더 팩트로 이렇게 코 쉐딩을 넣어줬고요. 그 다음 턱 쉐딩은 토니모리 크리스탈 블러셔 7호 브론징 브라운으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쉐딩을 해줬고요. 그 다음은 하이라이팅을 해줄 건데요. 더밤 메리 루머나이저입니다. 패키지가 이렇게 돼 있고요. 열면 거울과 함께 이렇게 살짝 펄감이 좌르르 좌르르 좌르르한 베이지 색상이 들어있습니다. 손으로 발색을 해보면 밀착력이 아주 뛰어나요. 그리고 제가 몰랐는데 이게 겟잇뷰티에서 1위한 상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거를 손에 살짝만 묻혀서 코에서 가장 낮은 부분과 가장 높은 부분을 발라준 뒤에 하이라이팅이 묻지 않은 손으로 블렌딩을 해줍니다. 이렇게 하이라이팅을 넣어주고요. 나머지 부분은 브러쉬에 묻혀서 다음 새끼손가락을 사용해서 눈 앞머리 쪽에 그리고 애교살 부분까지 이어서 발라줄게요.
이렇게 눈 앞머리까지 트여 보이게 발라줍니다. 네, 그럼 이렇게 해서 contouring이 다 끝났고요. 지금 픽서가 다 말랐을 테니까 마스카라를 해주도록 할게요. 마스카라는 미샤의 4D 마스카라로 이렇게 발라줍니다. 그 다음은 아이라이너를 그려줄 건데요. 아이라이너는 제가 항상 쓰는 토니모리 파티러버 젤라이너 2호 브라운으로 해줄게요. 끝부분을 살짝 올려서 이렇게 살짝 올려서 발라줍니다. 이렇게 아이라인을 그려줬습니다. 그 다음은 블러셔랑 립이 남았는데요. 블러셔는 제가 항상 바르는 오렌지색 블러셔로 쉐딩 넣어주듯이 광대 쪽에 펴발라줄게요. 이렇게 블러셔를 해줬고요. 그 다음은 립을 해주겠습니다. 립은 토니모리 게리 틴트 HD 7호 레드 칠리로 이렇게 발라줍니다. 네, 이렇게 해서 버건디 데일리 메이크업이 끝났고요. 버건디라서 굉장히 부담스러울 것 같다고 생각했던 분들은 그냥 브라운 계열로 살짝 덮어주시면 훨씬 더 나은 메이크업이 완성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